안녕하세요. 뇌균형 연구소 이승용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미운 네 살, 미친 일곱 살 유아 사춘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저 나이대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이라면 많이 공감하실 텐데요. 왜 갑자기 우리 아이가 반항아가 되었을까요? 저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안정적인 두뇌 발달과 연관이 있다는 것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? 왜 그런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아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아이의 두뇌 발달 과정을 살펴봐야 하는데요. 일반적인 두뇌 발달은 만 영에서 삼 세 때까지 운동 발달과 감각 발달을 통한 뇌의 저차원적인 기능이 발달을 하게 되고요. 삼 세에서 칠 세 때는 사고, 인지, 판단, 계획, 억제 등을 담당하는 요 이마에 있는 전두엽이 발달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. 이 시기에 자립심이 발달하면서 자기 표현과 자기 주장에 대한, 음, 표현이 이제 급격하게 늘어가는 것인데요. 이때 아이들이 많이 하는 말이 있죠. 싫어, 안 돼, 내가 할 거야, 뭐 등등 이러한 느낌의 뉘앙스의 단어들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, 사실 뭐 싫어나 안 돼에는 그 숨은 의미가 있어요. 바로 뒤에 이야기했던 내가 할 거야입니다. 이 시기는 스스로 실행하면서 시행착오를 통해 두뇌 발달을 이뤄나가는 시기로 아이 스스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아이를 뭐 사랑하는 마음에 하나부터 열까지 대신해 주시는 분들도 이제 간혹 계신데, 이러한 것들이 우리 아이 두뇌 발달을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자립심과 자존감을 떨어뜨-, 떨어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뭐 사랑한다면 더욱더 기회를 많이 제공해 주시고 기다려주세요. 자, 그리고 전두엽 발달 시기와 더불어 같이 확인해 봐야 될 것이 바로 뇌의 좌뇌와 우뇌의 발달 과정인데요. 우리의 뇌는 효율적인 두뇌 발달을 위해 좌뇌와 우뇌가 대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특히 감정에 대한 부분을 좌뇌에서는 행복감과 뭐 웃음, 긍정적인 감정을 담당하는 반면 우뇌에서는 불행함, 뭐 공포, 우울, 부정적인 감정을 주로 처리를 합니다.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러한 좌우뇌는 시기별로 발달하는 게 달라요. 영 세에서 이 세 때까지는 오른쪽 대뇌가 발달을 하면서 주로 대근육과 그리고 감각 추구, 공간 지각에 대한 요구가 많아져요. 그래서 여기저기 막 다 돌아다니면서 모든 입에 넣고 대근육들이 발달을 하고요. 만 이 세 때부터는 우리 좌뇌가 발달을 하면서 언어가 폭발적으로 늘기 시작합니다. 이때 언어가 늘기 시작하는 좌뇌가 우반신을 사용을 하게 되면서 전 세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오른손잡이인 이유가 뭐 이런 상황이랑도 연관이 되는 거죠. 뇌 발달이랑. 그리고 다시 사 세 때는 다시 한 번 더 우뇌가 발달을 하면서 자기 표현이라든지 감정에 대한 부분들이 좀 더 자연스러워지고 전두엽 발달 시기랑도 뭐 겹치잖아요. 그러면서 자기 표현에 대한 것들이 부정의 뇌가 발달하면서 그런 행동들이 많이 나타나는 거죠. 그래서 유난히 짜증 섞인 말이라든지 뭐 부정적인 표현을 많이 하는 이유가 이런 뇌 발달이랑 연관이 돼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. 미운 네 살, 뭐 미친 일곱 살 이러한 모습이 보이는 게 정상적인 두뇌 발달이다. 어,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중요한 것은 이런 우리의 아이에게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나인데요. 이 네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, 인정하기예요. 인정하기. 우리 아이가 정상적인 두뇌 발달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아이가 보는 행동이, 보이는 행동이 어느 정도 다 용납이 되지 않겠어요? 음. 한 발만 뒤로 떨어져서 우리 아이를 이렇게, 어, 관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거 가지고 너무 또 속상해하거나 그거 갖다가 아이에게 억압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건 아이 두뇌 발달을 오히려 역행을 하게 되는 것이죠. 자, 두 번째, 이해하기. 이해하기입니다. 아이의 마음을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. 아이의 부정 표현에 대한 표면적인 모습만 보기보다는요, 그 기저에 아이가 왜 그런 말을, 그런 행동을 하는지 이해해 보려고 하는 마음가짐이 되게 중요합니다. 그렇다고 뭐 모든 것들을 다 받아줘라 뭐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. 부정 행동에 대한 기준 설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그래서 안전에 위협을 가하는 행동을 했을 때는 반드시 제한을 해주시는 것이 필요하고요. 이렇게 마음은 뭐 읽어주되 마음은 알아주되 행동에 대한 제한은 반드시 필요하다. 이런 것이 현명한 대처 방법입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. 세 번째는 자, 안아주기예요. 안아주기. 어, 아이에게 해줘도 부족함이 없는 것이 바로 사랑스러운 뭐 말과 눈빛 그리고 스킨십이잖아요. 음, 이러한 부모와의 애착 형성이 안정적인 두뇌 발달에 꼭 필요한 거는 뭐 말하지 않아도 아실 거고, 자기 조절 기능 역시 좋아지기 위한 그 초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많이 안아주시고 많은 대화 나눠주세요. 음. 그리고 마지막으로 활동하기인데요. 어, 어떤 활동들을 주로 하면 좋냐? 요 시기 때는 우뇌가 발달하는 시기여서 멜로디에 대한 자극을 많이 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음악에 맞춰서 율동하기 같은 것들을 해주시면은 감정을 조절해주는 우측 대뇌 자극뿐만 아니라 동작을 외우면서 기억을 해야 되는 우리 전두엽 자극도 같이 시켜줄 수가 있어요. 뭐 이 밖에 캐치볼, 공놀이 있죠. 혹은 뭐 얼음땡 같이 어, 정해진 규칙이나 목표를 맞춰가면서 시행착오를 통한 전두엽 자극을 활성화시켜주는 것이 자기 조절 능력을 키워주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뭐 어렵지는 않죠. 어, 이렇게 뭐 알고 보면 미운 우리 아이, 뭐 미친 우리 <laughs> 아이가 아니라 정상적인 두뇌 발달을 이뤄가고 있는 건강한 우리 아이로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? 그 사랑 뭐 오늘도 내일도 잘 이어가시고 오늘 내용 한 번 더 정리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운 네 살, 미친 일곱 살은 정상적인 두뇌 발달 과정 중에 나오는 당연한 모습이다. 왜? 만 삼 세에서 칠 세는 전두엽이 발달하는 시기로 자립심과 그리고 싫어요, 그리고 자기 표현 이런 것들이 이제 마구 발달하는 시기다라는 거. 그 두 번째, 좌우뇌 발달 시기와도 매우 밀접한 연관을 맺고 있다. 특히 미운 네 살, 그 시기에는 우측 대뇌가 발달하면서 우측 대뇌에서 맡고 있는 감정인 부정 감정이 활성화된다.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처 방안으로는 첫 번째, 인정하기 있었죠. 아, 정상적인 두뇌 발달을 하는구나. 두 번째로는 이해하기. 이런 행동을 왜 하는지 공감해주고 경청해주고, 하지만 그러한 행동이 안전에 위배되는 행동을 했을 때는 제한을 해주기. 마음은 읽어주되 행동은 제한하라. 세 번째로는 많은 스킨십. 그래서 아이와의 대화를 통해서 애착 형성을 강하게 해주시고, 마지막 네 번째가 율동을 통한 우측대뇌 자극과 전두엽 자극, 공놀이, 그리고 얼음땡 같이 규칙을 통한 자극들이 두뇌 발달에 안정적이다라는 것을 정리를 하면서 오늘 내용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는데요. 다음 편에도, 그 다음 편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